음식과 음악의 공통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음식은 기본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재료가 충실히 들어가고 양념이나 포인트가 되는 재료를 넣으면 더욱 좋습니다. 음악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악보에 연주 기호를 잘 활용하면 맛깔나게 연주할 수 있습니다. 비행기라는 노래를 예를 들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추가 재료가 들어가지 않은 기본 음악입니다. 두 번째는 추가 재료가 들어간 맛깔난 음악입니다. 이렇게 연주 기호를 통해 음악을 만드니 조금 더 맛깔스럽게 느껴지지 않나요? 이번 시간에는 연주의 맛을 더하는 연주 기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붙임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붙임줄은 높이가 같은 음들을 한 음처럼 연주하는 것을 말합니다. 왼쪽 악보를 살펴보면 시, 라, 솔, 솔에서 솔, 솔이 붙임줄로 이어져 있습니다. 높이가 같은 음이 붙임줄로 연결되어 있으면 한 음처럼 연주합니다. 사분음표 두 개가 붙어 있으니 이분음표로 연주하면 되겠습니다. 실제 연주를 악보로 표현해보면 시, 라, 솔이 됩니다. 이번에는 연습 문제를 풀어볼까요? 왼쪽에 있는 악보를 보고 실제 연주에는 어떤 음으로 연주해야 하는지 음표를 그려보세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스스로 활동지에 해보세요. 이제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붙임줄로 이어진 라, 라를 이분음표로, 솔솔도 이분음표, 라, 라를 이분음표로 만듭니다. 그래서 실제 연주는 이렇게 변합니다. 다음은 미, 미를 이어서 점 사분음표로, 라, 라를 점 이분음표로 표시합니다. 실제 연주는 이렇게 됩니다. 이해가 잘 되었나요?
이번에는 이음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음줄은 높이가 다른 음들을 부드럽게 이어 연주하라는 뜻입니다. 이음줄이 있으면 연주가 훨씬 부드러워지겠죠. 이번 연습 문제는 이음줄과 붙임줄을 따라 그리고 이름을 써보는 활동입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활동지를 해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모두 다 맞았나요? 좋습니다. 이번에는 articulation을 배워보겠습니다. Articulation은 음을 연주하거나 노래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음의 길이, 강약, 음색 등을 표현하는 기호입니다. 우선 스타카토는 짧게 끊어서 연주한다는 뜻입니다. 연주를 들어볼까요? 살짝 짧아진 것이 느껴지죠? 다음 느림표는 음을 두세 배 길게 연주하라는 기호입니다. 연주를 들어보겠습니다. 차이가 느껴지시죠? 다음으로 악센트는 음을 강조하여 세게 연주하라는 뜻입니다. 연주를 들어볼까요? 좀 강하게 표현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테누토는 음을 충분히 연주한다는 뜻입니다. 연주를 들어보겠습니다. 조금 비슷한 것 같지만 충분히 끝까지 연주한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악보에 표시된 articulation을 따라 그리고 이름을 한번 써보는 시간입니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시작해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썼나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악보에 자신이 원하는 대로 articulation 기호를 그려보는 시간입니다. Articulation에 따라 다양한 비행기가 나오겠죠. 영상을 잠시 멈추고 활동지를 해보세요.
과연 어떤 비행기들이 나왔을까요? 여러분의 articulation이 비행기의 연주를 빛내줄 것입니다. 이제 다양한 연주 기호들을 잘 이해했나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반올림을 응원합니다.